누워 있으면 돼요? 아니면 앉아요?
어, 살짝 반만 일어나시면
네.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물 넣는 거?
네. 네. 튜브는 지겹도록 해봤는데 이건 처음이에요.
응. 네. 아, 그래요.
참을까요?
응? 아니, 괜찮아요.
너무 이상한가요?
아니, 그냥 뱃속에 약간 차가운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물이 들어가니까. 괜찮으세요?
음.
응. 응, 아니에요.
노란 게 소화액으로 봐야 되나?
응?
저 노란 걸 소화액으로 봐야 되나?
네, 그렇죠.
지금 넣은 만큼 나온 거예요? 아니면 넣은 만큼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넣은 만큼은 한 십 씨씨 정도 더 나왔고, 근데 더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장이 꽉 찬 건 알고 계시죠? 아래쪽이 막혀서.
소장이 좀 꽉 차 있는.
소장 끝부분이 아예 막혀버려가지고 그 위쪽으로는 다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 안 나왔었지 그동안?
그러니까 어디에 이렇게 붙, 점막에 붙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호 이게
예, 예, 나오는 부위가. 근데 지금은 괜찮네요. 기능하네.
어, 하고 있어야 되겠네.
음. 너무 많이 차 있어가지고 다 빼야 돼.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금 팔다리가 이렇게 뼈밖에 없는데 일었으면 배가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게 소장이 다 늘어나 있는 건데 뭐 가스도 차 있지만 그만큼 그 안에.
그쵸. 안에 다 차 있어서. 아니, 가스는 별로 없고 다 거기에, 예.
아, 그래요?
가스 차 있으면 조금 그래도 통통 거리는 소리도 나고, 아예 씨티에서는 소장 내부에 꽉꽉 다 차 있어.
예. 이런 액체들로?
가스 없이. 예.
어. 그래, 왜냐면 아무리 내가 삼천 씨씨가 빠졌다 하더라도 <coughs> 배가 이렇게 늘어나 있는데 나올 게 많을 것 같은데 안 나오니까.
거의. 음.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엘튜브 많이 꽂아봤지만 하루에 뭐 백이든 <clears throat> 칠십이든 조금씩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만 이십사 시간 동안 일도 안 나왔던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잘 나오네. 네.
가만히 있어야지. 나올 때 가만히 있어야지.
아니요, 그, 그, 그 정도 안 해도 되고, 지금 협착된 부위에서 다시 이 팁 부분이 괜찮아진 것 같거든요.
음.
음.
제가 뭐 딱히 더 잘, 그러니까 가만히 나는 있, 음, 가만히 있는 거밖에 없지 더 잘 나오게 할 수 있는 뭐 팁이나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가만히 계셔도 돼요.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그게 가능했으면 거기가 막히지도 않았겠죠.
근데 전 정말 저도 이제 나름 이제 오랫동안 이 병을 앓았지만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걷는 게 거, 그러니까 우리가 걷잖아요.
음. 음, 음. 어떤 거? 걷는 거? 예.
그 장 운동에 도움이 되긴 돼요.
당연하죠.
아니, 아니.
혈액순환이 되잖아요, 걸으면.
예.
음, 혈액순환이 되면은 우리 장에는 그렇게 혈관이 많은데 피가 잘 돌아간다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제 제, 제 장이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걸으면 걸을수록 배에 가스가 더 차는 것 같고 누, 누워 이렇게 <clears throat> 오히려 이렇게 누워야 몸을 이렇게 제껴야 방구도 나오고 안 나오던 변도 나오고 몸에 이렇게 정체되어 있던 게 흘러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 그런 건 거죠?
음, 음. 걸으면 걸을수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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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누워있으면?
어, 네.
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상체를 세우건 앉아있건 서있든 상체를 세우면 장수술로 인해서 건드렸던 장들이 <clears throat> 자리를 못 잡아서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던 것들이 내가 누우면 그나마 제자리를 잡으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정렬이 되면서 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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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래쪽이 협착돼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럴 수 있나요? 제 말이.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아래쪽이 협착이 돼 있으니까, 이게 몸을 움직이게 되면은, 원래 그 장 속에 있는 내용물들이 아래쪽으로 더 가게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어, 환자분께서는 소장이랑 대장 이어지는 부위에 거기 협착이 있으니까 더, 예.
소장 끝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 끝부분이 협착돼 있기 때문에 움직일수록 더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누워있을 때는 장 운동도 별로 안 하고 그냥 그 협착된 부위로 뭐가 안 가니까 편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떻게 걸어, 그, 걸어, 그러니까 그 몸을 세워줘야 돼, 누워줘야 돼, 어떻게 해?
아니요, 잘 걷는 게 좋죠. 그리고 협착될 때마다 와가지고 뭐 보존적인 치료를 받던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음.
지금 제 상황에서 선생님도 뭐 수술이 능사가 아니란 걸 아시겠지만 장루 단다고 해결이 무조건 된다라는 보장도 없죠.
음. 음. 뭐라고요?
장루.
장루?
응.
근데 시, 이런 경우에 심한 사람들은 그냥 아예 소장 절제한 다음에 장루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장루는 나중에 다시 그 그거를 염두에 한 장루가 아니라 그냥 아니 넌 텄다 하고 그냥 애 제끼고 단다는 장루식인 건 거잖아.
응. 다시 붙일 수는 있죠. 근데, 응. 아니죠. 근데 장루를 계속 갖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응.
아, 난 솔직히 수술하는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이 장루 달기가 너무 싫어서 나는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 이렇게 스트레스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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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장루도 달아봐야 아는 거지 단다고 해 무조건 해결된다라는 보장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골치 아프다.
그러니까 이렇게 젊으신 분이 반복적으로 이게 발생하는 게.
아, 장루 달 바에는 일 년에 한 두어 번씩 들어와서 콧줄 끼기만 해서 해결된다면 난 장루 달 바에는 그냥 콧줄 이렇게 자주 다는 게 속 편하긴 해요, 솔직히.
응. 장루가 생각보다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마누라가 있어, 뭐 누가 있어, 내가 해야 되는데.
응, 응,
그리고 오늘 태어나신 분 중에 한 분이 장루 다신 분이 있으셨단 말이에요.
응. 네.
아니, 내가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
쉽지 않죠.
아무리 컴팩트해졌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또 그리고 장루가 너무 커.
응,
장루도 또 그 다는 위치에 따라 주머니도 다양하고 어쨌든 방법도 다르잖아요, 다.
응. 네. 그냥 우리 거 우리 거 달라고 따로 하지.
그러니까 선생님도 저를 잘 아직 잘 모르시겠지만
응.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장루밖에 답이 없다, 뭐 이래 보이는 케이스예요.
그거는 이제 외과랑 상의해봐야 돼.
아, 나 장루 달 바,
외과에서는 지금 특별히 치료는 아직 당장은 필요 없다.
아, 나 장루 달 바에는 차라리 그냥 무지개 다리 건너고 싶은 게 좋겠다는 게 난.
에이, 뭐, 그거.
아니, 난 마지막 수술할 때 그렇게 기도를 했다니까.
음,
나 장루 달고 나올 바엔 데리고 가시라고.
음.
진짜 달기 싫어.
장루 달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죠.
나 이제 장루 달 바에는 저 소양 이교로 갈 거야.
소양이 <laughs>
아, 한강물 마시러 갈 거야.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뭐 덩어리가 있나?
어, 갑자기 그 남몰래 숨겨놨던 장루에 대한 두려움이나 어떤 속마음을 갑자기 쏟아냈더니 입 밖으로 냈더니 갑자기 막 눈물 날라 그래.
응. 응.
<laughs> 선생님 붙잡고 별소리를 다 한다.
아니, 말씀하셔야죠, 그런 거.
근데 아니, 장루가 너무 싫어.
장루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차라리 아, 이런 표현도 조심해야 되는, 입 밖으로 내면 안 되는 말이지만 장루 달 바에는 손가락 하나 잘리는 것조차도 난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내가 야구자도 아니지만. 어.
그리고 선생님은 교수님이 저한테 어젯밤에 와서 기존에는 가성, 가성 장폐색증에 대한 패턴에서 요번에는 씨티의 양, 다른 양상으로 찍혔기 때문에 어쨌든 기존에 하고 좀 많이 뭔가 지금 판이, 판도가 다르다.
네. 응, 응, 네, 응, 네, 네. 인중 살짝만 할게요. 다시 꿀꺽 하세요. 음, 잘하셨어요.
그거에 대해서 들어서는 알겠는데 사실
응, 응, 응.
남한테 설명을 못 하겠어.
그 기계적인 장폐색이랑 마비.
요번에, 그러니까 요번에는 어쨌든 기존 뭐 기존에 씨티 찍었을 때랑은 다른 씨티가 찍혔다라는 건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며칠 뒤에 씨티를 찍어봤는데 응급실에 왔을 때보다 씨티가 더 좋아진 상황이 찍힐 수도 있는 거고.
응. 아니, 기계적 장폐색이랑 마비성 장폐색이라는 게 있는데, 기존에는, 기존에 그냥 수술 안 하고 간 적이 있잖아요.
예. 예.
그때는 마비성 장폐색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거는 그냥 장이 일시적으로 활동을 멈춰버린 거예요.
예.
근데 기계적인 장폐색은 진짜 어딘가 막힌 거. 그건 다른 거예요. 치료 방법이 둘 다 달라요.
근데 이 기계적은 금식, 아무리 금식해도 안 풀려요, 그럼?
음. 네.
어.
그러니까 저희가 그래서 계속 지켜, 원래 반복적으로 그쪽 소장 뒤쪽 부위가 협착이 있었으니까 조금 지켜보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나는 궁금한 게 그거야.
음, 음.
그 기존의 가성, 가성 장폐색은 마비성이었던 건가, 그럼?
가성 장폐색은 이런 거, 네, 보존적인 치료한 다음에 호전이 잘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기계적인 장폐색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그러면 이렇게 굶는 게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
굶어야죠. 장이 다 차 있는데 아래를 못 내려가.
아, 어차피 지금, 아. 그러면 지금 차 있는 거를 제거하기, 내려보내기 위한 금식일 뿐이지, 어떤, 인,
응. 내려보내는 거 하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거 다 빼야지 뭐 어떻게 처리를 하든 처치를 하든.
그, 어쨌든 그 폐색이 온 부위가 좀 풀린다거나 호전이 되기 위한 금식은 아닌 거네.
응, 그쵸.
어머나. 어, 갑자기 고민이 많아졌어.
응.
그러면 수술, 아, 그러니까,
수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아, 그러니까 기계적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고서는 호전될, 그러니까 어떤 호전될 수 있는 그거는 없는, 확률은 거의 없는 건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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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낮죠.
근데 수술을 해도
음,
좋아지는 보장이 없잖아.
음.
아, 머리야.
그러니까 기존에 뭐 어떤 수술 받았는지 저희 병원에서 모르잖아요, 전혀.
왜?
그래서 뭐 어떤 것 때문에 어떻게 수술을 했고 그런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저희는 그냥 보이는 걸로만 판단을 하는 거죠. 어머.
왜 또 안 나와? 아.
아니, 나오고 있어요.
제 소원이 배가 홀쭉해지는 게 소원. 살 안 쪄도 다시, 어, 다시 살 안 쪄도 좋으니까 내 지금 마른 몸 비율에 맞게끔 홀쭉만 해지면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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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배가 더부룩해서 너무 미쳐버릴 것 같아. 그 뼈다구만 있어도 좋으니까 비율에 맞게끔 그냥 말랐으면 좋겠어.
응. 내리다가
사람마다 다 케바케니까 뭐 다른 거겠지만 일반적으로 장루를 달면은 어느 정도 있다가 다시 재건 수술이 들어가, 그러니까 그 기간이 어느 정도예요?
응. 한 반년 정도?
아, 맞네. 아니야, 근데 그 서울대 그 교수는 재건이 아니라 나 영원히 장루를 달 심산으로 달자고 했을지도. 근데 이 자연적으로 드레인 돼서 이걸 비우는 거랑 억 이게 석션이나 이런 걸로 해서라도 뽑아내는 거랑 뭐 차이, 그러니까 꼭 자연적으로 빼내는 게 좋은 거다 이런 건 아니죠.
응, 응, 네. 응.
아닌가?
그 다 달라요.
아, 아.
점막 손상의 우려가 있는 사람은 안 하거든요. 특별히 응급한 상황이 아니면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근데 환자분은 잘 되던 배액되던 분이 안 되니까 와가지고 이렇게 뽑으는 거거든요. 좀 기다리면 나을 것 같은데. 많이 배액은 됐거든요.
음. 지금 제가 뺀 게 한 이백 정도. 이거는 백 정도? 그래갖고 삼백 정도 나왔어요.
어, 많이는 안 나왔네.
음. 많이. 뭐 갑자기 한꺼번에 삼천 씨씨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전에 뭐 양들을 대비해 봤을 때는 조금씩 더 나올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멈추지 않고 조금 게- 계속만 나와주면은 thank you인데.
음, 음. 근데 그 장이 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서 좀 기다려야 돼요.
아, 그쵸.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네.